머리카락 자꾸 탈출하나요? 설마 탈모 오고 있는 거 아닌가요? 걱정된다면 지금 당장 이것부터 드세요. 화면 두 번 터치하고 탈모 해방 시작하세요. 머리숱 풍성해지는 다섯 가지 음식 바로 갑니다. 일. 검은콩 모발의 원료. 머리카락의 핵심 성분인 단백질과 시스테인이 가득해서 모발 성장을 직접 돕습니다. 이. 달걀 머리카락 접착제. 비오틴이 부족하면 머리가 잘 빠져요. 달걀은 단백질을 머리카락으로 바꿔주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삼. 미역 두피 영양제. 요오드와 철분이 모근에 영양을 꽉 채워줘서 머리카락이 쉽게 안 빠지게 잡아줍니다. 사. 아몬드 두피 방패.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두피 노화를 막아 모낭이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보호해요. 오. 연어, 등푸른 생선 염증 킬러. 두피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 머리카락에 윤기와 탄력을 줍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정답. 한번 먹는다고 안 자라요. 오늘부터 꾸준히 챙겨 드시고 머리숱 고민인 친구 소환하세요.